2023년 2월 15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9절로 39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 다시 갈릴리로 돌아오십니다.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어김없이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30절에 보면 다리 저는 사람, 장애인과 맹인 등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산에 올라왔을까요? 여기서 산이라고 했지만 우리나라 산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언덕 정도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갈릴리 호숫가 주변은 동쪽 지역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높은 산이 있지 않죠. 예수님은 사람들이 당신을 잘 볼 수 있도록 약간 높은 지역에 앉으셨습니다.
예, 앞서 말했듯이 다리 저는 사람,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앉힙니다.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맨 앞에 앉힌 것이죠. 예수님께 가까이 나오는 자에게 은혜가 있습니다. 앞서 가나안 여인도 예수님께서 치신 방어막을 하나씩 제치며 더 예수님께 가까이 나온 것처럼 주님께 더 가까이 나오는 자에게 은혜가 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그런 자에게 은혜가 임한다고 말씀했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수님은 그렇게 예수님께 가까이 나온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게 되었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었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걷게 되었으며 맹인이 보게 되었죠. 예수님께는 이런 일이 이제 일상이 되니 놀랄 만한 일도 아닐 텐데 무리들은 여전히 놀랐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 예수님의 치유 사건은 일상적인 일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도 마태복음이 이 집단 치유의 사건을 기록한 것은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예언된 종말론적인 메시아라는 것을 한 번 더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사야의 예언의 성취죠. 이사야는 메시아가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해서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라고 예언하며 종말론적인 메시아가 오셔서 행하실 치유의 사역에 대해 말씀했죠. 또한 감옥에 있는 세례 요한이 그의 제자들을 보내 당신이 오실 메시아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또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고 말씀하셨죠. 이것도 바로 종말론적 메시아에 대한 예언인데요. 오늘의 이 집단 치유 사건은 바로 그 예언된 종말론적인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는 표현도 예사로 볼 표현은 아닌데요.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는 표현은 이곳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5장의 산상수훈에도 나오죠. 구약 성경에서의 산은 하나님께서 계신 장소이며 또한 계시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출애굽의 사명을 받았고 또한 십계명과 성막의 계시도 받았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무리들을 가까이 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산에서 계명을 받았던 것처럼 산상수훈이라는 새 계명을 주셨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종말론적인 치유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17장에 가면 변화산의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이것도 바로 산에서 일어난 계시의 사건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계시하시는, 또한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 곧 종말론적인 메시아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무리들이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의 날에 모든 민족들과 함께 나와 어린 양 예수께 경배하며 찬양 돌릴 미래적 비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곳에서 또 한 번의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앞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무리들을 먹이시는 사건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무리들이 예수님과 사흘 동안이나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치유의 기적을 보느라 사람들은 배고픔도 잊었나 봅니다. 그러나 이제 모임을 끝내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각자의 집으로 돌려보내야 했죠. 또 예수님도 다른 곳으로 장소를 옮겨 전도하셨어야 했고요. 그런데 그들의 집은 가까운 곳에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4장에 보니 그들은 갈릴리뿐만 아니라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도 온 사람들입니다. 좀 전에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역도 다녀오셨으니 아마 그곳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집으로 돌아가려면 며칠씩 걸리는 곳도 있었을 텐데 예수님이 우려하신 것과 같이 그들이 길에서 배가 고파 쓰러질 수도 있었죠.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그냥 돌려보내실 수 없었습니다. 뭔가 먹여서 보내야 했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자 제자들은 또 막막한 듯 이렇게 말합니다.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그들은 이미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그들이 믿음이 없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누구라도 이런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사람이 기적을 경험하고 한 가지 어려움의 산을 넘었다고 해서 그에게 다가오는 또 다른 어려움이 쉽게 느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염려거리들은 언제나 우리를 다시 염려에 빠지게 하죠. 염려와 고난과 어려움은 잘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믿음이 생겼어도 어려움은 언제나 똑같은 비중으로 다가오죠. 출애굽한 백성들이 늘 하나님의 기적을 광야에서 경험하고 살면서도 어려움에 부딪히면 또 울며 징징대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예, 그런 우리들에게 다시 믿음이 필요하고 또 한 번의 주님의 기적이 필요하죠. 예수님은 같은 방식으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예수님은 무리들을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십니다. 그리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고 제자들은 다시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죠. 이번에도 떡이 끊이지 않고 떼어집니다. 여자와 어린이를 제외하고 4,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 7광주리에 가득 차게 남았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도 이미 풍성함을 경험했지만 육적으로도 또한 만족함을 얻게 되었죠. 마치 지금 우리가 사흘 동안 부흥 집회를 한 후 떡을 나누어 먹는 것과 비슷한 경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무리들을 먹이시고 집으로 돌려보내셨죠. 그들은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말씀으로도 힘을 얻고 육체적인 질병도 치유함을 받았으며 육신적으로도 배부름을 얻었으니 이보다 더 큰 행복은 없겠죠. 이것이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라면 지금 우리도 행복할 것입니다. 주님께 가까이 나올 때 우리는 육신의 질병에서 회복되고 말씀으로 힘을 얻으며 육신의 필요도 채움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지 않으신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의 육체적 고통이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지를 아시고 고쳐주시며 우리의 배고픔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고통인지를 아시고 만족해 하신다는 사실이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합니다. 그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윽박지르시는 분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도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고 채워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탈진하여 그저 죽기를 구하며 쓰러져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어루만지시며 떡과 물을 먹이시고 기력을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이시죠. 오늘날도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육신을 회복시키시기를, 우리의 빈 마음을 말씀의 양식으로 채우시기를, 우리의 육신적 허기를 채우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주님 계신 산, 계시의 장소, 치유의 장소, 주님의 계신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이야 행복해하지만 길 가다가 기진할 것까지 염려하신 주님, 우리가 홀로 있을 때 우리가 넘어질 것을 염려하여 우리에게 미리 채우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간구하오니 채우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만이 아니라 우리가 홀로 인생을 살아갈 때 기진할까 염려되오니 주여 채우시옵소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채우심을 따라 이 세상 가운데서 쓰러지지 않도록 힘차게 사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시고 고치시고 채우시는 주님을 의지하오니 주여 저와 친밀히 동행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